오늘은 사무엘상 18장입니다. 다윗의 성장에 대한 두 가지 반응이 나와 있죠. 요나단의 반응과 사울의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사울의 반응을 봅시다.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한 줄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왕권을 잡고 민심을 기반으로 왕위를 이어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왕권을 잡았는데 그 다음에는 민심을 기반으로 해서 왕위를 이어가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지금 다윗이 등장했어요. 처음에는 사울도 다윗 좋아했죠. 나한테 도움이 되니까. 어휴, 큰일 날 뻔했는데 다 얘 때문에 전쟁에서 이겼다. 좋아했다. 근데 어느 시점에 갔더니 무슨 일이 벌어져요? 첫 번째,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왜? 민심이 다윗에게 넘어가죠. 사울에게 이거 갖고 심히 불쾌했다고 표현하는데 사울에게 이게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죠. 자기가 민심을 잡기 위해서 정말 사무엘의 명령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도 어기면서까지 이 사람들 마음 잡으려고 그렇게 했는데 이 마음이 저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에요. 이 민심이, 이 지지율이 내 정권의 기반인데 이 지지율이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엄청나게 불안하죠. 그렇죠? 내 왕위가 뺏길까 봐. 두 번째, 사울이 왕이 된 출발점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아니었던 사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자기를 왕으로 만드셨죠. 사울이 그 경험과 기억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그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하셔? 다윗과 함께 하시죠. 그렇죠? 내가 왕권을 잡았던 그 근간을 다윗이 가지고 있고, 내가 왕위를 이어가는 그 근간을 다윗이 가져가고 있어요. 이게 뭐예요? 그러면 내 왕위가 저쪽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사울이 이걸 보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첫 번째는 즉흥적으로, 두 번째는 계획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면 사울이 여기까지 떨어집니다. 이 직전까지 사울은 하나님보다는 상식을 쫓는 사람, 하나님보다는 환경 따라가는 사람 정도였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의 사울은 어때요? 여기서의 사울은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나라를 구한 선한 사람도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되죠. 그렇죠? 사울이 심리적으로는 살인자까지 완전 떨어지는, 실패해서 그렇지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누구든 죽일 수 있는 살인자까지 떨어지는 장면이 나와요. 그렇죠? 왜 이렇게 됐어요? 사울은 왕위를 지키려고. 그러니까 사울은요, 왕이라는 자리에 먹혀버렸어요. 이게 왕권에 중독돼 버린 거죠. 그래서 이걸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렇죠? 굉장히 슬픈 장면이죠. 그렇죠? 왕 시켜준다고 하니까 저기 숨어 있었던 그래도 순진했던 청년이 이렇게 완전 권력의 맛에 이렇게 돼버린 모습이 드러납니다. 그렇죠? 다윗을 통해서. 두 번째 반응은 누구예요? 요나단의 반응이죠. 요나단은 다윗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요? 두 번이나 그렇게 표현되죠. 자기의 생명처럼 사랑해요. 생명처럼.
그래서 막 옷도 주고 갑옷도 주고 칼도 주고 다 주죠. 여러분, 왕이 어떤 사람에게 자기의 외투를 입혀서 보내잖아요. 그럼 사람들을 그 사람을 왕처럼 대해야 돼요. 왜냐하면 외투를 줬다는 건 그 사람을 내 분신처럼 여겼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요나단은 뭐예요? 다 주죠, 완전. 그러니까는 얘를 내 분신처럼 생각한다. 얘를 내 자신처럼 생각한다. 얘를 내 생명을 사랑하는데 사랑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요나단이 왜 이랬을까요? 요나단은 왜 이러나요? 보세요. 여러분, 요나단은 다윗이 왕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안 보였을까요? 민심이 그에게 가고 있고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고 계신데 사울이 보였던 게 요나단이 안 보였을까요? 요나단 보였죠. 요나단이 그걸 더 잘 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게 되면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게 누구예요? 요나단이죠. 다윗은 어리잖아요. 사울은 나이가 많단 말이에요. 지금 다윗이 사울 다음에 왕이 된다면 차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차기 왕은 누구예요? 요나단이잖아. 자기가 왕이 계승자란 말이야. 그러니까 왕 권력의 개념으로 하면 요나단의 경쟁자로서 다윗이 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제일 스트레스 받아야 되는 건 사울보다 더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는 게 요나단이에요. 근데 요나단은 그런 거 하나도 없죠. 왜? 요나단은 자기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니까. 요나단한테는 왕권, 왕 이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럼 왜 이렇게 다윗을 사랑해요? 블레셋 장면으로 다시 가봅시다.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요나단을 상상해보세요. 블레셋이 쳐들어왔어요. 골리앗이 막 하나님을 욕해요. 요나단이 용기가 없는 사람입니까? 요나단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용감한 사람이고, 그렇죠? 진짜 당장이라도 뛰어나가서 내가 진짜 하나님을 욕하는 게 너무 화가 나고 막 정말, 그렇죠? 당장이라도 뛰어나가서 싸우고 싶은데 요나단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잖아요. 자기가 아니라는 거야. 이번엔 싸울 사람이. 가만히 있으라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욕하는 걸 듣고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속이 뒤집어졌겠어. 그리고 요나단이 또 뭘 사랑해? 이스라엘을 사랑하죠. 요나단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설마 우리 사울 가문 때문에, 우리 아버지 때문에 이스라엘을 버리신 게 아닌가? 사사기의 역사가 다시 반복돼서 블레셋 치하로 들어가면 어떡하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해주셔야 되는데 왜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왜 저에게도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고 왜 일하지 않으시죠? 하나님 저희를 버리시면 안 되는데. 요나단이 이러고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근데 누가 나타났어? 다윗이 딱 나타나서 요나단이 가장 원하던 두 가지를 해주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주고 이스라엘을 지켜줬단 말이야. 요나단이 제일 원했던 걸 다윗이 해줘. 그러니까 막 요나단이 너무 좋은 거지, 다윗이. 그렇죠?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 그렇죠? 너무 사랑하죠. 왜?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게 요나단의 중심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윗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이 상황을 통해서 뭐가 드러나요? 그 사람의 마음의 바닥이 드러나죠. 다윗의 성장이라는 상황을 통해서 사울과 요나단의 마음의 바닥이 드러납니다. 사울의 바닥은 뭐예요? 사울은 왕위가 자기 자신이 자기 인생의 중심인 사람이고, 요나단은 하나님이 자기 인생의 중심인 사람이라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18장의 장면입니다. 적용합시다. 세 가지. 첫 번째, 어떤 상황이 우리의 중심을 보여줄 때가 있어요. 어떤 일이, 이게 힘든 일이 벌어지건 혹은 좋은 일이 벌어지건, 내가 성공하건 내가 실패하건, 내 주변에 누가 잘 되건 누가 못 되건, 어떤 상황이 딱 벌어지면 내 중심이 딱 드러나는데 그게 되게 선할 때도 있고요, 그게 되게 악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나 그 나름 괜찮은 사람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상황이 되니까 내 안에 어떤 악한 본심이 딱 드러날 때는요, 회개하시고 수용하시고 여기서부터 내 마음을 다듬어 가야 되는 거고요. 내가 좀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어떤 상황이 되니까 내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사람인 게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때 자부심을 가지고요, 그걸 내 정체성으로 삼으시고요. 여러분들의 진심, 여러분들의 본심에 한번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어떤 자리에 먹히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사울은 왕이라는 그 의자에, 왕좌라는 그 의자에 먹혀버리죠. 그렇죠? 그러지 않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좀 잘 되셨을 때, 내가 좀 돈이 생겼다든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번듯한 직장에 들어갔다든가, 내가 세상적으로 볼 때 되게 성공했다든가, 그렇죠? 그럴 때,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이 나를 그 자리로, 내 명함으로 나를 볼 때, 그때 그거에 먹히시면 안 돼요. 그거에 먹히면 나중에 그게 나를 쥐고 흔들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깨어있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요나단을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감히 요나단을 적용하자라고 못하겠어요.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요나단이랑. 저도 참 제중심적인 게 아직도 너무너무 많은 사람이라 이렇게 순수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정말 순수하게 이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 이름이 높아지면 어휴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된 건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지 이럴 수 있을까? 라는 적용은 못하겠어요. 그런데 요나단을 묵상하면 되게 겸허해지는 것 같아요. 마음의 중심이 좀 깨끗해지는 부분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다윗 이야기가 시작되지만 이렇게 바깥쪽에 요나단이 계속 흘러가거든요. 요나단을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요나단만큼 <laughs> 자신이 없어. 자신이 없어. 그래도 요나단처럼 내 중심에 하나님인 사람이 되어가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